여러분, 저는 팔십 세에 접어든 의사입니다. 평생 환자들을 돌보며 수많은 노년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같은 나이, 같은 환경에서 살았던 사람들인데 어떤 분은 백 세 넘도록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시는 반면 어떤 분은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병원과 약에만 의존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차이가 무엇 때문인지 오랜 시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장수의 비결은 돈도 유전자도 특별한 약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한 습관에 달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삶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상태를 결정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비결은 팔십 세인 저조차 실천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존엄 있는 삶을 살고 싶다면 끝까지 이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수십 년간 많은 환자를 만나왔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분, 김영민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김영민 할아버지는 칠십 대 초반의 혈압이 백팔십을 넘고 당뇨 수치도 위험 수준에 달했던 환자였습니다. 매번 병원에 오실 때마다
의사 선생님, 이렇게 살다가 금방 병상에 누워야 하는 건 아닌가요?
라며 걱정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제가 그때 한 가지 권해드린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걷기입니다. 처음엔 할아버지께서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죠.
걷기는 애들 장난 같지 않나요? 지금 내 상태론 소용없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매일 단 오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이 오 분이 할아버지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할아버지는 첫날 오 분, 다음날 십 분씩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두 달 후 병원에 다시 오신 할아버지의 모습은 사뭇 달라졌습니다. 혈압이 점점 안정되고 혈당 수치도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그제야 할아버지께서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걷기가 이렇게 강력한 약인 줄 몰랐어요. 이젠 하루라도 안 걷고는 못 살겠어요.
현재 김영민 할아버지는 팔십 대 후반이 되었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공원을 세 바퀴씩 돌고 계십니다. 주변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저렇게 건강하게 사는 것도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 건강은 복이 아니라 할아버지 스스로 매일 오 분씩 걸으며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요. 걷기, 왜 이렇게 효과가 강력할까요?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걸으면 몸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심장이 튼튼해지며 근육이 활성화됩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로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 걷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근감소증은 낙상과 골절의 주된 원인으로 많은 노인들이 이로 인해 큰 부상을 입곤 합니다. 그런데 매일 걷기만으로도 근감소증 위험을 무려 팔십 퍼센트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걷기는 뇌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삼십 분씩 걷는 어르신들은 치매 위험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걷는 동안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해 기억력과 사고력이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걷기가 어려운 분들도 실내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티비를 보거나 음악을 들으며 잠깐씩 제자리에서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걸으면 허리 통증도 줄이고 균형 잡기도 쉬워집니다. 숨이 찰 정도로 걷기를 해보세요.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속도로 걷는 것이 적당합니다. 걷기는 돈이 들지 않으면서도 부작용이 없는 최고의 건강 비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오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점차 시간이 늘어나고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걷는 동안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가 있습니다. 팔십사 세의 김순자 할머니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당뇨 수치가 삼백을 넘고 있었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할머니는 무척 걱정스러워하며 제게 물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평생 건강보조제에 돈을 쏟아부었는데도 상태가 이 모양이에요. 더 이상 뭘 해야 할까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하나였습니다. 건강의 핵심은 보조제가 아니라 바로 식습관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습니다. 할머니, 보조제 대신 밥상에서 건강을 찾는 건 어떠세요?
전통 된장국이나 제철 나물 같은 간단한 음식을 드시고 천천히 씹어 드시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시던 할머니는 제 권유를 받아들여 모든 보조제를 끊고 된장국과 나물 반찬을 기본으로 한 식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음식을 드시는 것이 아니라 한 숟가락씩 천천히 음미하며 씹는 데 집중하셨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육 개월 후 다시 병원에 오신 할머니는 밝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당뇨 수치가 백이십 대로 떨어졌어요. 이제 몸도 훨씬 가볍고 밥맛도 좋아요.
식습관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단순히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기본 재료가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량이 감소하고 이는 몸의 기력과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육류 섭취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뇌의 행복 물질로 불리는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은 의욕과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필수적이며 부족하면 우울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 천천히 씹어 먹는 습관은 건강한 혈당 조절의 핵심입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으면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작은 그릇 사용하기. 밥을 작은 그릇에 담아 드세요. 양을 적게 담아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반찬 준비하기. 반찬을 초록색 시금치나물, 빨간색 당근볶음, 노란색 계란말이 등으로 준비하면 자연스럽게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가능합니다. 숟가락 내려놓기. 한 숟가락 먹은 후 숟가락을 내려놓고 충분히 씹은 뒤 다시 드세요. 이는 식사 속도를 늦추고 소화를 돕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실천했던 방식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특히 제철 음식을 드시는 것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제한에 대한 스트레스는 덜어내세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좋아하는 음식을 너무 참으려고 하지 마세요. 때로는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면역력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건강한 수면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번은 이창섭 할아버지라는 분이 병원에 찾아오셨습니다. 칠십팔 세의 나이에 불규칙한 생활과 불면증으로 매일 피곤에 찌든 얼굴을 하고 계셨죠.
선생님, 잠을 자도 자도 몸이 회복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가 없어요.
할아버지는 절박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께 질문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드시는 습관을 지켜보신 적 있으신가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택시 운전을 오래 하다 보니 생활이 불규칙했고 이제는 그런 습관을 들일 여력이 없어요.
저는 할아버지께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실 것을 권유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밤 열 시 전에 주무시려고 노력해 보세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엔 모든 전자기기를 끄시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할아버지는 제 말을 따라보기로 하셨습니다. 한 달 후 다시 병원에 오신 할아버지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밝아진 얼굴로 말씀하셨죠.
선생님, 이제 수면제 없이도 숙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훨씬 가벼워요.
왜 규칙적인 수면이 중요한가요? 수면은 우리 몸의 자연 회복 시스템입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는 황금 시간대로 불리며 이 시간에 숙면을 취하면 몸이 스스로 재생되고 노화 속도가 느려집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를 재생시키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뇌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반면 수면이 부족하거나 불규칙하면 노화 호르몬이 증가하고 면역력이 약화됩니다. 또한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호주 모나쉬 대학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잠드는 사람은 불규칙한 사람보다 인지 저하 위험이 훨씬 낮습니다. 규칙적인 수면을 위한 실천 방법입니다. 아침에는 햇빛을 십오 분 이상 쬐어 생체 시계를 맞추세요. 저녁에는 전자기기의 푸른 빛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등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를 피하세요. 밤 일곱 시 이전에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저녁을 마치세요. 할아버지께 제가 추천했던 또 다른 방법은 사백칠십팔 호흡법입니다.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참았다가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이 방법은 하버드 의대에서도 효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이 호흡법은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할아버지의 사례처럼 규칙적인 수면은 단순히 하루의 피로를 푸는 것을 넘어 몸 전체의 건강과 회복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박용수 할아버지는 팔십이 세로 몇 해 전부터 병원을 자주 찾으셨습니다. 주된 증상은 가슴 두근거림, 손떨림, 그리고 식은땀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모든 검사를 받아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선생님, 몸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왜 이렇게 불안하고 심장이 뛰는 걸까요?
라고 질문하셨죠. 저는 할아버지께 스트레스가 원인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스트레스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뭐 있겠어요. 젊은 사람도 아니고 은퇴한 지도 오래됐는데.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스트레스는 꼭 바쁜 삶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혼자 계시는 시간, 사람들과의 교류 부족, 또는 내면의 걱정이 쌓이면 그것도 스트레스가 됩니다. 할아버지는 처음엔 의아해하셨지만 제 권유로 간단한 일기를 써보기로 하셨습니다. 매일 밤 감사한 일 한 가지, 걱정되는 일 한 가지, 오늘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처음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두 달 후 다시 병원에 오신 할아버지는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 일기 정말 대단한 비법이네요. 손떨림과 두근거림이 많이 줄었어요. 매일 감사한 일을 적다 보니 제 삶이 이렇게 안정될 수 있구나 싶습니다.
왜 스트레스 관리를 해야 하나요? 스트레스는 우리의 건강을 보이지 않게 좀먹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장기간 방치하면 혈압이 상승하고 면역력이 약화되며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적 스트레스는 우울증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노년기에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주요 원인은 고립감, 경제적 부담 또는 건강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이런 스트레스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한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아침 맛있게 먹은 된장국 한 그릇, 길가에서 본 예쁜 꽃, 한 송이 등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불안감이 들 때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십 초간 호흡에 집중하세요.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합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화단에서 풀잎 하나를 관찰하며 마음을 진정시켜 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연을 접하면 뇌와 마음이 안정됩니다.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웃음은 스트레스 해소와 긍정적인 에너지 생성에 효과적입니다. 환자들에게 실제로 효과적이었던 방법입니다. 할아버지가 실천하신 감사 일기 외에도 다른 환자분들은 삼 초 감사법을 사용해 스트레스를 완화하셨습니다. 하루 중 짧은 순간이라도 감사할 일을 떠올리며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이 방법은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즉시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구십사 세의 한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화나는 일이 생기면 세 번 웃어요. 한 번은 나를 위해, 한 번은 상대를 위해, 그리고 마지막 한 번은 세상을 위해요.
이런 간단한 습관들이 스트레스 관리의 열쇠가 됩니다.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것은 단순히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을 넘어 건강한 몸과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 보세요. 다음으로 활발한 대인 관계가 건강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김말레 할머니는 팔십오 세로 제가 기억하는 아주 특별한 환자 중 한 분입니다. 병원에 처음 오셨을 때 할머니는 우울증과 만성 피로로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자식들도 다 멀리 있고 하루 종일 집에서 말 한마디 없이 지냅니다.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혹시 근처에 산책을 나가거나 이웃분들과 이야기 나눠보신 적 있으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산책도 힘들고 사람 만나는 것도 어색해서요. 차라리 집에 있는 게 편해요.
그래도 저는 할머니께 작은 도전을 제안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 동네에서 마주치는 분께 인사 한마디 건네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그 한마디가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몇 주 뒤 병원에 다시 오신 할머니는 한층 밝아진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산책을 나갔더니 옆집 할머니가 먼저 인사를 건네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침마다 함께 걸으며 이야기하는 모임에도 나가게 됐어요. 이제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할머니는 지금도 그 모임의 단골 멤버로 모임 후 커피를 마시며 다른 어르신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장 즐거운 시간으로 꼽고 계십니다. 왜 대인 관계가 중요한가요? 대인 관계는 단순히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넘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대화를 나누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사십팔 퍼센트 낮아지고 정서적 안정감을 얻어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화와 만남은 뇌를 자극하여 기억력과 사고력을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반대로 사람과의 연결이 부족하면 고립감과 외로움이 심화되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인 관계를 시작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집 근처에서 마주치는 사람에게 짧은 인사를 건네보세요. 이웃, 경비원, 편의점 직원 등 누구라도 좋습니다. 매일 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칭찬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버스 기사님이 친절하셨다 같은 작은 칭찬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사람과 삼 분간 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날씨, 이야기나 간단한 안부도 충분합니다. 환자들의 경험에서 배운 교훈입니다. 김말례 할머니처럼 처음엔 사람과의 만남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또 다른 환자인 구십 세의 박순자 할머니는 동네 산책 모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셨습니다.
처음엔 산책이 힘들었지만 친구들과 함께 걸으니 오히려 에너지가 생겨요. 지금은 하루라도 안 나가면 허전해요.
이와 같은 사례들은 대인 관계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대인관계는 단순히 즐거움뿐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목소리를 통한 대화는 문자 메시지보다 뇌를 더 강하게 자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이나 친구와의 전화, 화상통화, 직접 만남이 건강에 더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다고 느껴지신다면 오늘부터 작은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짧은 인사 한마디, 간단한 안부만으로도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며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비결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건강한 식사를 천천히 음미하기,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사람들과의 대화와 연결. 이 모든 것은 누구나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입니다. 팔십 세가 된 저도 매일 실천하며 느낍니다. 우리의 건강은 거창한 약이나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걷는 한 걸음, 한 숟가락 천천히 씹는 식사, 감사한 일을 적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 십 년, 이십 년 후의 나를 결정짓습니다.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를 만나오며 한 가지 확신한 것이 있습니다. 건강은 나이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걷기 오 분, 감사 일기 한 줄, 이웃에게 건네는 한마디 인사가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을 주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